자, 일단은 공지사항부터 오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점검해가지고 여덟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뭐 시간은 거의 비슷해요. 이제 점검 내용은 장비 복구권 및 합성 재도전권 아이템 추가됩니다. 그리고 캐릭 각성 시스템이 추가되고 각성 캐릭터 전용 아이템이 추가가 된대요. 어, 또 뭔가를 구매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보니까. 서버 추첨했던 거 다시 재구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신규 지역 포함이 된 이제 월드 맵 니다벨리르가 추가가 되니까 요거는 이제 패치 노트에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패치 노트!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패치 노트! 주요 업데이트상 장비 복구권, 합성 재도전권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해당 아이템은 칠 일 출석 그리고 특별 임무 이벤트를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대요. 그리고 인터서버 그룹이 라이브 방송을 통해 재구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뭐 인터 일부터 인터 십이까지 이제 우리는 티르 서비잖아요. 우리는 티르 서비니까 여기 시그루드하고 두 곳에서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육십 렙 이상 달성 시에 캐릭터를 각성시킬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가 된대요. 그리고 이제 월드 맵 니다벨리르 지역이 추가됩니다. 일각성 육십 레벨부터 이제 구십 레벨까지의 몬스터가 분포되어 있다고 하고, 니다벨리르 지역에서 이중 왕의 무덤과 니다벨리르 협곡 오픈이 되었으며 육십 렙에서 칠십 렙 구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각성 맵은 일단 육십 렙에서 칠십 렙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니다벨리르 협곡은 인터서버 분쟁 지역으로 설정이 되고, 일각성 칠십일 레벨 그리고 구십 레벨 지역은 유월 십이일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업데이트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역 니다벨리르 지역의 왕의 무덤 일 층과 니다, 니다벨리르 협곡 일 층이 추가가 되는데, 각성 사가 퀘스트를 완료하면은 또 이제 일각성을 달성해서 입장을 할 수가 있대요. 아마 내일 업데이트 되고 나서부터 무조건 사가 퀘스트부터 먼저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나 이거 메모장에 적어놔야겠다. 그리고 각 지역에는 네임드 몬스터가 등장하면 삼십 분에서 백이십 분 사이에 랜덤하게 재생성됨. 오, 이거는 어, 분쟁이 좀 많이 되겠다. 각 지역에서는 네임드 몬스터가 등장하면 삼십 분에서 백이십 분, 두 시간 사이에 랜덤하게 재생성됩니다. 어, 조금 많이 싸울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템, 각성 아이템이 추가됩니다. 각성 아이템, 각성 캐릭터만 장착할 수 있는 각성의 인장이 추가됩니다. <laughs> 이제 각성의 인장 제작식 추가되고, 각성 인장 제작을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니다벨리르 협곡에서 모든 몬스터에서 드랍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 이제, 이제 상세 내역이에요. 상세 내역은 뭐 아시다시피 서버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합쳐졌는지, 어떤 서버로 이렇게 재구성이 됐는지 지금 다 나와 있는 거고, 자, 투표 묠니르 개선 이벤트가 투표 시작이 됩니다. 오월 삼십일부터 해가지고 유월 십이일까지 아, 투표 내용이 묠니르 전용 슬롯을 추가해서 무기와 동시에 장착할 수 있도록, 이러면 또 묠니르 가격이 오르는데, 묠니르 전용 슬롯을 추가하여 무기와 동시에 장착할 수 있도록 하는 안에 대해서 찬성 반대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무기와 동시에 장착할 경우 묠니르의 성능은 하향 조정되지만 전투력 상승 기회를 또 제공하고, 아, 대표자 투표와 별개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며 투표 횟수에 제한은 없지만 최대 삼십 회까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일단 이 기존 거버넌스 투표에 우리가 대표자 뽑는 거랑 비슷하게 삼십 회 해가지고 또 아이템 뭐 따로 이렇게 줄 수 있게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체력이 부족할 때 알림 사운드가 재생되는 기능이 이제 따로 추가가 된대요. 이제 좀 딱딱한 그 이미지가 있었는데, 어, 이제 다른 뭐 아기자기한 거 뭐 나오, 나오려나 보죠. 음성 메시지. 그리고 각성 사가퀘스트 이 종이 추가됩니다. 새로운 힘의 발견 육십 레벨에 개방이 되고, 새로운 힘의 각성 사가까지 다 완료가 되면 일각성에 도달하여 각성 시스템이 개방이 됩니다. 이 부분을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이제 신규, 신규 맵을 갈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신규 컬렉션 구십칠 종이 추가가 됩니다. 각성 퀘스트 컬렉션 세 종, 필드 컬렉션 아이템 관련해서 구십사 종. 야, 월드맵 니다벨리르 지역이 추가됩니다. 일각성 육십 레벨에서 일각성 구십 레벨까지 몬스터가 아까 초반에 이야기한 것처럼 분포가 되어 있고, 이제 왕의 무덤 니다벨리르 협곡이 오픈이 되었으며, 내일은 일각성 육십 레벨부터 칠십 레벨 구간까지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이제 칠십일 레벨에서 구십 레벨 지역은 유월 십이일부터 순차적으로 이제 오픈된다고 하니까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다 인터서버예요, 인터서버. 어, 왕의 무덤은 인터서버 아닌 것 같아. 니다벨리르 협곡만 인터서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음, 기존에 이제 이야기 나왔던 것들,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발키리 전당 오 층, 혼돈의 신전 육 층, 폴크방 육 층이 추가됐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성을 달성해야 갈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보스 같은 경우에는 육 층은 등장하지 않으면서 이제 일-, 기존의 일 층에서 사 층에서 이렇게만 등장하는 것처럼 등장한다고 하니까 보통 하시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각성 육십 레벨 달성 시 캐릭터를 각성할 수 있는 시스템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스킬, 캐릭터 각성 시 습득 가능한 active passive potential skill이 추가가 된대요. 아우, 과감할 거 많아 보이는데.
액티브 클래스별로 능력치를 강화하는 버프 스킬 한 종씩 추가가 되고, 패시브 같은 경우에도 클래스별로 피브이피 방어 스탯을 올려주는 스킬이 추가가 되고, 포텐셜 프레이야의 집념과 발두르의 강인 이 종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프레이야의 집념은 피브이피 강타 피해 방어랑 피브이피 관통 방어 스탯을 강화하는 거고, 발두르의 강인은 피브이피 방어력과 피브이피 방어 스탯을 강화하는 거니까 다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이제 클래스별 액티브 스킬 효과는 별도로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등급에 따라서 명중이나 넉다운이나 스킬 피해나 뭐 물리방어력 증가 뭐 이런 식으로 다 있는 것 같고, 일단 나는 볼바를 먼저 볼게요. 볼바. 어, 마법 공격력 증가, 명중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뭐 스킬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다 비슷한 것 같아. 각성 스킬 관련 스킬 북 팔 종이 나왔고 강화서 팔십 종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졸라 많네. 이제 각성 스킬 북은 각성 사가 퀘스트 깨면은 주는 것 같고, 스킬 북 상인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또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각성 스킬 강화서는 제작을 통해서 이제 획득할 수 있다고 하고, 뭐 유아이, 뭐 캐릭터 이름, 채팅창, 캐릭터 정보, 레벨 정보, 그리고 지역 입장 조건의 각성 단계를 보여주는 유아이가 추가됐다고 합니다. 각성 아이템, 각성의 인장이 추가됐다고 했는데 이거 어떻게 될라나? 제작식이 추가됐고, 룬 시스템, 룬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시즌 기간 동안 지급된 룬은 모두 삭제가 되며, 아, 이게 조금 아쉬웠어요. 좀 가지고 있을 수 있게 했으면, 이걸로 각성을 뭔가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았을 텐데, 나는 노가다를 많이 했기 때문에. 각성 후 두 개의 룬 슬롯이 개방이 되면 오 레벨 단위로 룬 슬롯이 여섯 개, 여섯 개까지 확장이 됩니다. 런처 이미지, 런처 이미지가 새롭게 변경이 됩니다. 음, 타이틀 영상도 새롭게 변경이 됩니다. 뭐 이제 개선사항으로 특별한 것만 볼게요. 개선사항으로 특별한 것만 보면, 음, 어, 채팅, 말풍선에 표시되는 텍스트가 각 채널에 맞는 색상으로 표시가 된다고 하네요. 좀 이제 구, 좀 구분하기가 좋겠죠? 그리고 대표자 투표가 종료가 되면 다음 투표 기간이 안내되도록 개선이 되고, 그리고 스칼드 포엠 리프의 도트 회복 효과가 퀘스트 이벤트, 퀘스트 이벤트 던전에서도 정상 작동이 안 했었나봐? <laughs> 어, 뭐 이런 거 개선된대요. 랭킹, 랭킹의 서버 구분이 추가가 되는 거고, 이제 클랜 관련해 가지고 또 보실 사항들은 또 보관, 보관 수량이, 클랜 보관한 이제 개선 사항으로는 보관 수량이 이제 천 개에서 삼천 개로 확장이 되고, 삼 일에서 십 일로 좀 넉넉하게 조절이 되니까 또 클랜 운영하시는 분들은 좀 좋은 소식이네요. 그리고 클랜 보관함, 미니맵에서 클랜 보관함으로 아이템이 이동되는 몬스터일 경우에는 아이콘 표시가 됩니다. 아하, 이런 식으로 아이콘 표시가 된대요. 맵 이동 시에 무적 버프 유지 시간이 오 초에서 삼 초로 변경이 된대요. 참고하세요. 자, 로키를 잡아라. 보상 중 발키리 성배가 삭제되고 상자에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 수량이 두 배로 조정이 된대요. 그리고 이제 베레 제작 시 개편이 되네요. 뭐 나머지 게임 오류사항 같은 경우에도 간단히 여러분들이 읽어보면 좋으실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이벤트가 뭐 백 일 기념 이벤트, 그리고 백 일 기념 특별 임무, 이게 이제 복구권일 것 같아요. 복구권. 그리고 티르의 전투 훈련 임무, 브라기의 잃어버린 모험일지 제작 이벤트, 명예주화 사, 명예주화 상인 할인 이벤트, 일일 미션 보상 강화 이벤트, 발할라 경험치 증가 이벤트, 룬문자 이벤트, 백 일 기념 우편 보상 이벤트. 오, 오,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점검 이후 게임에 접속하시면 게임 내 우편함으로 영웅 동반자 선물이 지급이 된대요. 오, 이거 탈 거 주나봐. 이거 탈 거. 오, 말을 주네. 이제 서버 랭킹 보상 이벤트. 아, 엄청 많이 보상을 하긴 하네요. 보니까. 성장의 시즌 종료 감사 이벤트, 또 에인 헤라르의 성배를 비롯한 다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오호, 또 이, 이미르 스타터 칠 일. 이분, 이거는 이제 복귀 유저들 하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마스터의 정착 지원 칠 일, 그리고 알프헤임 물자 보급 이벤트. 이벤트가 좀 엄청 많네요. 어, 엄청 많고, 이제 종료된, 종료된 시즌은 이제 이게 이제 종료 이제 아예 빠져요. 빠져. 빠지고 모든 이제 효과들이 좀 빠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배 십이 강 미만짜리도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컬렉션하고 제작식이 이제 종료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패치노트고, 패치노트 부분에서 일단 푸짐한 보상도 주고, 이제 시즌이 바뀌면서 이제 각성 시스템이나 이제 그런 것도 나오긴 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거 여러분, 내일은 무조건 게임을 시작을 하시면 각성부터, 각성 사가 퀘스트 그것부터 진행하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